네, 안녕하세요. 드디어 Daniel Defense의 Delta 5를 내일 사격하게 됩니다. 네, 진님께서 제가 첫 리뷰 영상 만든 걸 보시고 이 회사에서 보내준 이 scope ring은 너무 높다고 생각하셔서 조금 더 낮은 거를 또 새로 오더 해놨다고 합니다. 하지만 그걸 다 할 때까지 저는 절대 못 기다리죠. 내일은 무조건 나가서 사격합니다. 그래서 내일은 일단 총열도 길들이면서 얼마나 정확한지 볼 거고요. 또 제가 가진 DPM에서 나온 308 AR-10 플랫폼만 가지고 정확성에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네, 그 이유는 총열 길이가 비슷하죠. 이것은 20인치고요. 제 DPMS는 18인치입니다. 또 똑같이 308이기 때문에 아주 재미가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링을 새로 바꿔 조금 더 낮춘 다음에는 제 AR-10 6.5 Cremode와 비교해 보겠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자꾸 쏠 이유를 찾는 거죠. 네, 바로 이것이 제 DPMS의 AR-10이죠. 비교를 해봅시다. 네, bipod까지 포함시켜서 13파운드하고 3.4온스죠. 그램으로 보면은 5,990g입니다. 오케이, 크리스. Scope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?
너무 좋아요. 이거 완전 4K예요, 4K.
눈이 확 띄죠?
와, 이거 못 쏘면 안 되겠는데.
<laughs> He's shooting way high at 11. Okay, that works. 크리스, 너무 고마워.
감사합니다.
총열 기는 거 다 끝냈지?
끝났어요.
오케이. 여기 28 다 썼습니다. 이제부터 0점 조절하고 308 두 개 가지고 시합하겠습니다. 네, 지금 11시 됐기 때문에 마치겠습니다.
맞았어요?
아주 가까이 맞추고 있어요. Two down. Okay, I think we're good. 네, Perfect Ammunition이 가장 정확하기 때문에 100야드에서 세번 써보겠습니다. 네, 총을 약간 식힌 다음에 한 번 더 써보고 어디에 맞는지 보겠습니다. 네, 네 발이 두 발씩 같은 구멍에 들어갔습니다. 네, 그 뜻은 무엇인지 알죠? 한 번 더.
결정?
또 약간 낮게 맞았죠. 네, 100야드죠. 첫 두 발 같은 구멍에 들어갔고요. 두 번째 것도 같은 구멍에 들어갔죠. 근데 세 번째가 좀 떨어졌어요. 하지만 아직도 1인치 아니기 때문에 이 총의 가능성은 상당히 좋고요. 해서 첫날 치고는 상당히 만족하고 앞으로 사격해서 더 좋아질 겁니다. 네, 또 오늘 제가 시간이 없어서 제 다른 총알 비교할 수 없어요. 오늘은 이걸로만 만족하겠습니다. 네, 제 친구인데요. 83학번이고요. 사실은 저희 유튜브 통해서 알게 됐고 또 항상 같이 이렇게 communicate 하고 문자 보내고 했는데 오늘 처음 만났습니다. 그래서 오늘 몇 마일 타고 왔지, 여기까지? 운전?
아, 한 160마일?
160마일 타고 오늘 사격장에 아무도 없는 저희 단 둘이서 사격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 Daniel Defense 것도 같이 사격할 거고요. 또 그 다음에 DPMS AR-10도 쏠 거고, 또 그 다음에 이제 또 재훈 씨는 자기 총 또 가져왔죠. 그래서 오늘 또 좀 재밌게 쏘고 또 이것이 좋은 친구의 우정이 시작됐으면 좋겠습니다. 좋아요.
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Thank you, thank you.
<laughs>
어저께 이 총 총력 제일 드렸고요. 또 0점도 거의 다 맞췄죠. 하지만 지님이 주신 총알을 다 썼어요. 딱 두 발 남았기 때문에 어저께 사실 제 AR-10하고 같이 비교를 못했고요. 하지만 오늘 다음날 나와서 이 두 개를 비교하려고 합니다. 해서 지금 총알이 없으니까 일단은 제가 가진 총알을 쓸 거고요. 이것은 일반 사냥 총알이죠. Whitetail이고요. 그 다음에 이것은 호나디에서 나온 건데 SST bullet하고 좀 비싼 겁니다. 요새 이게 한 박스에 한 70불 정도 하는데 델타 5랑 AR-10과 세 발짜리 비교를 할 거고요. 네, 100야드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, 오늘은 0점 맞추기 마무리 안 합니다. 왜냐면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들이 다 좀 눈이 다르기 때문에 지금 거의 0점 맞았기 때문에 이제 진님이 0점 맞춘 거 마무리하고 이 제로 리턴을 세팅하면 됩니다. 저는 오늘 그냥 세 발씩 쏴서 그룹이 얼마나 좁은지만 확인합니다. 네, 지금 10시에 맞았지만은 교정 안 할 겁니다. 그냥 그룹만 봅니다. 지금 1시 방에 맞았지만은 이것도 0점 안 맞출 겁니다. 네, 두 번째입니다. 똑같은 왼쪽 위 타겟이죠. 정 가운데 닫고 있습니다. 네, 오른쪽 위 타겟이 두 번째입니다. 12시죠? 네, 세 번째죠. 왼쪽 위 타겟입니다. 네, 첫 구멍에 똑같은 데 들어갔어요. 그래서 두 번째 거를 제가 약간 흔들릴 수도 있었기 때문에 한 발 더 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른쪽 위 타겟의 세 번째입니다. 두 번째 구멍에 똑같은 데 들어갔어요. 이것도 한 번 더 쏴봐야겠네요. 네, 100야드죠? 한번 그룹 확인해 볼까요?
Okay, this is Delta 5 right here. 첫 발, 두 발째, 세 발째, 그 다음에 네 발째입니다. 한 1인치 약간 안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이 AR-10인데 첫 발째고요. 두 발, 세 발, 그 다음에 이게 네 발째입니다. 그래서 제가 보기엔 약간의 차이는 있고 아직까지 델타 5가 이겼다고 보는데 한번 나중에 가서 직접 재보겠습니다. 이 whitetail 총알로 쐈을 때는 델타 5가 이겼죠. 0.8인치입니다. 잘 보이실지 모르는데, 그리고 AR-10으로 쐈을 때는 1.2인치죠. 그래서 델타 5가 이겼고요. 내가 보기엔 팔을 좀 더 extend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아, 이렇게?
그렇지. 좋아.
어,
좋아.
나네.
약간 위로 가나 보네.
어.
네, 460 스미스 웨슨 매그넘이죠. 처음 사격해보는 겁니다. Okay, ready when you are.
오케이. 우와! 가운데 맞았어.
Wow!
와!
정가운데네. 사냥하면 되겠네, 이걸로.
Bullseye!
Very, very nice.
<laughs>
Wow. 좋아, 좋아.
와!
Are you ready for the second shot?
왜 이렇게 잘 맞아? 우!
Woo!
우!
약간 올라갔는데 그래도 상태 잘 맞았네.
어.
저 정도면 뭐 사슴 viral shot 충분해.
아, 네.
밀고 딱 밀어. 그렇지.
아.
소감이 어때?
어. Beautiful, beautiful. <laughs>
<laughs> 이제 또 새총 사게 생겼네. <laughs>
아, 첫발에 너무 잘 맞았어.
그치? 한 발 더 쏴볼래 그러면?
어, 역시.
우!
어이, 또 상탄 났다.
충격 죽이네.
어.
와, 두 개 붙었는데?
어.
저거 그룹 괜찮은 건데 진짜?
그런 거야?
그룹 괜찮은 거야. 완전히 붙었잖아. 네, 보면 이것이 첫 발이었죠? 아주 기분 좋았습니다. 두 번째, 세 번째인데 실제 제 생각에는 제 친구 눈에는 이 0점이 더 맞는 것 같아요. 두 개 붙은 거 봐서는요. 그래서 한 번 더 쏘라니까 저보고 총알 아끼고 사냥하라고 거부했습니다. 이번 좀 순서 바꿔보겠습니다. AR-10 먼저 시작할 거고 왼쪽 밑 하겠습니다. 호나디 SS를 쏴보겠습니다. 네, 12시 방향으로 좀 높게 맞았어요. 하지만 0점 안 맞히고 세 발 그룹 쏘겠습니다. 네, 첫 발이죠. 오른쪽 밑 하겠습니다. 네, 정 가운데 바로 위에요. 네, 왼쪽 밑 타겟 두 번째입니다.
네, 9시 방향이지만 뭐 괜찮아요. 네, 아주 괜찮아요. 네, 세 번째죠. 왼쪽 밑 하겠습니다. 오케이, 됐어. 네, 정말 잘 맞았어요. <laughs> 두 번째 구멍하고 똑같은 구멍 또 들어갔어요. 그래서 이것도 한 번 더 쏴봐야 될 것 같아요. 네, 오른쪽 밑 타겟 세 번째입니다. 네, 약간 떨어졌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번 더 쏴서 그 중에 세 발 제일 잘 맞은 것을 카운트 해 보겠습니다. 네, 이제 무조건 마지막입니다. 왼쪽 밑 타겟이고요. 제일 잘 맞은 세 개를 카운트 하겠습니다. 네, 약간 올라갔는데 1인치 넘어갈 것 같아요. 아쉽네요. 네, 또 마지막 샷이죠. 세 발 제일 잘 쏜 걸로 카운트 하겠습니다.
오, nice.
네, 요번에는 어쩌면 동점인 것 같기도 한데 AR10이 아주 작은 차이로 이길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, 다시 100야드죠. 이젠 친구가 요거 후에는 이제 Clay Pigeon 쏴볼 겁니다. That's with DPMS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하고 네 번째입니다. 그래서 요 세 개가 가장 좋은 3shot group이고요. 그 다음에 이것은 델타 5죠. 델타 5가 보면 첫 번째가 요거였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입니다. 그래서 요 세 개가 가장 좋은 세 발인 것 같아요. 나중에 바로 재볼게요. 근데 지금 여기 와서는 아주 막상막하예요. 한번 보죠. SSD 총을 쐈을 때는 여기 보면 구멍이 두 개죠. 그래서 보면은 정확하게 1인치입니다. 정확하게 1인치고요. 그런 반면에 델타 5는 1.3인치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별로 안 좋아하는데 또 비겼습니다. Whitetail 총알을 쐈을 때는 델타 5가 이겼고요. SSD bullet을 쐈을 때는 AR10이 이겼습니다. 네, 이제 제 친구가 델타 5를 먼저 쏠 거고요. Clay Pigeon을 120야드에 쏩니다. 근데 총알은 호나리 SSD bullet 쏠 거고요. 오른쪽 두 개를 먼저 쏠 겁니다. 총알은 세 개인데 세 개 안에서 두 개를 맞추기로 했고요. 이것은 지금 SSD bullet 잘 맞기 때문에 정 가운데 놓고 쏘는 겁니다. Okay, shooter ready? Okay, right up a target. Woo! 1 for 1. Nice, huh?
Nice gun.
Okay, right target. Shooter ready?
Not ready.
Okay, get ready. Okay. Woo! 2 for 2. 예, 두 개 다 맞췄죠? 총알 세 개가 필요 없습니다. 내 친구 명사수. 소감이 어때?
이게 너무 좋아요. 감도 좋고 역시 돈값 합니다.
돈 좀 써야 돼. 이젠 또 총이 바뀌었죠. 이 총이 방아쇠가 더 무겁기 때문에 총알 없이 한번 방아쇠를 당겨 봄으로써 조금 더 적응해야 되고 사격하는 게 좋습니다. 일단 쏘는 것처럼 타겟 잡고 방아쇠 한번 당겨봐.
어, 어.
느낌이 다르지? 네, 이제 AR-10은 6시 방향에 놓고 clay pigeon 쏠 겁니다. 왜냐면 약간 높게 맞았기 때문에요. 총알을 세 발 넣습니다. 두 개 남았고요. 위에 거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안 맞았어?
일부 깨졌나 봐봐. 깨졌어.
맞았어?
맞았어. 네, 한 발에 하나 맞췄습니다. 될 겁니다. Sure ready? 안 맞았어? Alright, we're gonna go one more shot. Bingo!
예, 깨졌습니다.
네, 이것도 AR 피스톨죠? 223고요. 25야드에서 다섯 발 사격하겠습니다.
어디로 간 거야?
정 가운데인데? 한번 보여. 좋습니다. 잘 맞는 것 같은데. 오케이. 지금 5시 방향에 네 발 다 들어갔습니다. 저도 제 친구 총 가지고 한번 좀 재미 봐야겠죠? 난 다섯 개 가운데 다 들어간 것 같은데?
그래?
정 가운데?
<laughs> 역시, 아, 역시 짬밥 차이를 보여주는군요.
네, 맞습니다. 다섯 개 정 가운데 다 들어갔습니다. 네, 오늘 사격 아주 재밌게 했고요.
그러게요.
재밌었지?
예, 너무 재밌었고요. 처음 본 친구인데, 아, 네, 아주 오래된 친구 같아요.
아주 좋았어요.
예, 예, 여러분도 그 총으로 대동단결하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사격 끝나고 오늘 어디 가서 밥을 먹냐면 진살모의 무사시로 갑니다. 그래서 오늘 저희랑 같이 못 가는 사람들은 죄송합니다. 저희만 맛있게 먹겠습니다. 쏘면 쏠수록 더 정확해지고요. 방아쇠 1.5니까 아주 좋아요. 아주 좋고, 그리고 이 총이 무거우니까 muzzle이 위로 뛰지 않고 뒤로 밀어요.
그거 좋네요.
네, 좋아요. 오늘 진님께서 저희 서비스 주신 겁니다.
7호도인데?
감사합니다.
산수화가 그려져 있네요.
여기서부터 쭉입니다. 아, 제 친구가 저를 또 이렇게 대접을 해주네요.
예.
친구, 잘 먹을게. Thank you.
아유, 별 말씀을 종종 만듭시다.
다음엔 내가 살게. 네, 튀김 서비스 나왔습니다. 사실 튀김은 먼저 먹어야 뜨거울 때. 보셨죠? 이 총은 사격할 때마다 같은 구멍에 두 발씩 들어가는 것을 몇 번 있었습니다. 이 뜻은 이 총의 정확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고요. 또 실제 이 scope를 9배율수밖에 안 났다는 것이 약간 불공평해요. 이 총으로서는. 하지만 제 DPMS AR-10 308이 scope 배율수가 9배가 최고이기 때문에 공평하기 위해서 9배로 놓고 쏜 겁니다. 또 방아쇠가 1.5파운드 정말 좋았습니다. 아주 깨끗했고요. 제 친구도 쏘보더니 방아쇠에 깜짝 놀라더라고요. 또 총에 무게가 있기 때문에 이 총구가 이렇게 위로 뛰는 게 없었죠. 모든 반동은 뒤로 어깨를 툭 하고 밀었죠. 이렇게 꽝 치는 것도 아니었고 아주 사랑스러운 풋이었습니다. 이 총의 액션은 아주 부드럽죠? 또 이 엄지손을 여기에 이렇게 올려놓는 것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상당히 편안했고요. 아주 정확성이 있다는 느낌이 있어서 앞으로 제가 다른 총 이렇게 올리고 쏠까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 네, 또 특별 보너스로 제 친구가 먼 거리를 와서 처음 만난 친구지만은 한 1년 정도 제 채널을 통해서 같이 대화를 했었고 같은 대학교에 같은 83학번이었기 때문에 아주 오래된 친구를 만나는 것 같았습니다. 또 사격 후에는 이 총 주인님 식당에 가서 너무나도 맛있게 잘 먹었어요. 근데 또 진님이 고맙게도 서비스를 얼마나 많이 줬는지 저 배 터져 죽는 줄 알았습니다. 실제 영상에 나오는 거 외에도 서비스로 두 개나 더 받았어요. 또 이 scope는 450불에 비해서 scope는 너무 좋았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Vortex 한 1000불짜리만큼 깨끗했고요. 한 가지 조금 마음에 걸린다고 하면은 이 십자선이 좀 얇았죠? 하지만은 이 배율수를 확 높이면 십자선이 두꺼워지는 건 사실입니다. 예, 만약에 저한테 선택이 있다고 하면 이 총에서 한 2파운드만 빠졌으면 좋겠고요. 이 탄창이 single stack이 아니라 double stack으로 한 10발만 들어가면 좋겠어요. 그거 외에는 진님 축하드립니다. 아주 좋은 투자입니다. 또 실제 이 scope가 약간 높게 mount는 됐지만 이 cheek rest를 조절할 수 있었기 때문에 사격했을 때 아주 편했고요. 제 친구는 이 총이 훨씬 더 편했다고 합니다. 하지만 이제 진님이 scope ring을 좀 더 낮은 거 구입했죠. 그래서 이 scope 높이 좀 낮추고 나서 다시 시합할 때는 제 AR-10 6.5 Creedmoor죠. 거기에 scope는 14배이기 때문에 배율수를 양쪽 다 올려놓고 조금 더 정확한 사격을 시합해 보겠습니다. 기대하세요. 네, 또다시 주변에 좋은 친구들을 너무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See you later.